전국에 계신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주천강에 나와 있습니다. 주천강은 민물장어, 버들치, 쏘가리, 퉁가리, 메기 등 다슬기가 많이 잡히고 강태공들이 많이 있는 이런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1분 거리에 있는 2층 목조주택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보여드리는 주택이 주천강 1분 거리에 있는 2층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강림면 면소재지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이러한 주택으로 새마을 IC에서 20분 거리, 둔내 IC에서 25분 거리가 되는 이러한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2층 목조주택은 뒤편 산자락으로 붙어있고 저 앞쪽으로는 시야가 뻥 뚫려 있어서 주천강도 내다볼 수 있는 이러한 위치에 있는 아주 조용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 전원주택은 청정지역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이 되겠는데요. 저 앞에 시야가 상당히 좋고 저 멀리 한눈에 강도 내다보고 먼 산도 내다볼 수 있는 이러한 조망이 A급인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풍광도 너무 좋아서 위치에 상당히 걸맞는 이러한 전원주택인데요. 일전에 주인 사장님이 2억 8,500에 내놨으나 지금은 초급매로 2억 3천에 금액을 인하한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실시간 전원주택 주변을 살펴봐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본 전원주택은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기름보일러로 되어 있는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2층에도 각 데크마다 저 멀리 풍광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한 전원주택이 되겠는데요. 너무나도 전원주택은 급매로 나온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외부 수도를 바라보면서 전원주택 전체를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현재 전원주택은 계획관리지역으로 2층 구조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대지와 도로 합쳐서 714평방미터 약 216평이 되겠습니다. 건평은 191.49평방미터 58평이 되며 2층 목조구조로 굉장히 단단하게 잘 지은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상수도가 인입됐고 전체적으로 뒤에 산자락이 붙어갖고 아주 조용하고 좋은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1, 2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방이 3개, 화장실이 3개, 다용도실 하나, 드레스룸이 2개 있는 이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1층에도 주방이 하나 있고 2층에도 주방이 하나 있는 이러한 목조주택으로 1, 2층 생활을 하기에 너무나 편리하게 되어 있는 이러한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방 3개는 구조가 전부 다 시원시원스럽고 굉장히 크게 되어 있으며 전원주택에서 내다보는 조망은 너무나 A급이고 풍광 또한 A급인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 5분 거리 이내에는 강림면 면소재지가 있어서 그곳에는 하나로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등 편의시설이 있고 또한 마트 및 식당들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 앞에는 큼직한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 그 안쪽으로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주택의 내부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은 우측에 주방이 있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좌측으로는 큰 방과 드레스룸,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실시간 주방 쪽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방 우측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고 좌측으로 화장실도 있고 널찍널찍하게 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이런 구조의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도 방이 크게 하나 있고 또한 거실 또한 상당히 넓고 풍광이 좋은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방이 3개, 화장실 3개, 드레스룸 2개, 다용도실 하나, 기름보일러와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는 2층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인 사장님은 초급매로 2억 3천에 내놓은 이런 상태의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내 내부의 구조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저 안쪽에 주방 싱크대가 있고 좌측으로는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거실 화장실도 상당히 크고요. 저 안에 주방, 그리고 주방에 들어가기 전에 또 하나 큰 방이 있습니다. 자, 그럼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주방은 상수도가 인입돼서 물수압도 상당히 좋고 널찍널찍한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상부장 및 하부장이 잘 되어 있고 그 우측으로는 다용도실이 잘 되어 있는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측으로는 다용도실이 큼지막하게 하나 있는데요. 그 안에 많은 짐을 열 수도 있고 세탁기 및 김치 냉장고도 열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한 이러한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안쪽을 보면은 주인 사장님께서 세탁기도 설치하셨고 널찍널찍한 구조로 아주 잘 되어 있는 구조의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상수도로 수압이 굉장히 센데요. 현재 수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살이 굉장히 시원스럽고 아주 좋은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은 구조가 시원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굉장히 천장고도 높아서 아주 시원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는 목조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보면은 좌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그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방 안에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 본주택 방에서도 데크로 나갈 수 있는 큰 창호가 있습니다. 거실에서도 큰 창호가 있고 방마다 큰 창호들이 있어서 시원시원스러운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드레스룸을 통과해서 전체적으로 거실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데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풍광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아주 좋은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거실에서 저 안쪽을 바라보면 주방이 보이고 좌측에 화장실, 그리고 좌측에 들어오는 중문 및 현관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 안방이 있고 그 위쪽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주택의 안방이 되겠는데요. 안방도 창호가 사방으로 시원시원스럽게 뚫려 있어갖고 굉장히 풍광이 좋고 이곳에서도 데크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큰 창호가 있습니다. 1층 모든 방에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며 방들은 시원시원스럽고 아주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 드레스룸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안방에도 좌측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안방에 드레스룸이 되고 좌측으로는 굉장히 큰 대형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구조가 시원시원스럽게 되어 있고 물수압도 아주 좋은 상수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은 2층에도 조그만 거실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 또한 이중으로 거실이 되어 있어 갖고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2층 계단 위에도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갖고 어떻게 이용하시든 간에 상당히 좋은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2층 계단을 올라서 넓은 공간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또 하나의 큰 거실이 나오는데요. 이쪽 거실의 뒤편 쪽으로 또 하나의 싱크대가 있어 갖고 주방이 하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 옆으로는 화장실이 또 하나 있고 그 좌측으로도 방이 널찍하게 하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2층도 대형 거실이 있고 2층에서도 밖으로 내다볼 수 있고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저 멀리 풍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2층에도 거실이 하나 더 있고 주방이 있고 화장실이 하나 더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화장실 그 옆으로는 또 하나 큰 방이 있는데요. 방 구조들 전부 다 시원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2층 화장실을 떠나서 또 한번 좌측으로 보다 보면은 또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구조는 시원시원스럽게 되어 있고 아주 좋게 되어 있고 2층에도 양쪽으로 해서 거실에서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또 방에서 데크로 나갈 수 있게끔 구조를 뽑아놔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2층 방과 2층 주방, 2층 화장실을 바라보면서 한 바퀴 돌려봐 드리면은 거실 또한 상당히 넓고 2층에 올라오는 계단 구조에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1층 거실을 바라보겠습니다. 1층 거실도 굉장히 천장고가 높고 넓게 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이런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다시 한번 주택의 외부로 나왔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계획관리지역으로 2층 구조 목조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분양면적 714평방미터 약 216평이 되겠고요. 건평은 목구조로 191.49평방미터 약 58평이 되는 이런 시원스럽고 널찍스러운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강림면 소재지 5분 거리 위치되어 있으며 새말 IC에서 20분 거리, 둔내 IC에서 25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본 목조주택은 기름보일러로 되어 있으며 상수도가 인대해 갖고 굉장히 편리하고 시원시원스러운 구조로 아주 저렴하게 나온 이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다시 한번 1분 거리 나가보면은 주천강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버들치, 장어, 쏘가리, 퉁가리, 메기, 다슬기 등 상당히 많은 물고기들이 잡히고 많은 분들이 물놀이도 하시면서 천렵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분들은 강태공에 대해서 조용히 묵묵히 낚시 삼매경에 빠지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상 주천강 1분 거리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